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랑스러운 고양이의 미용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미용, 왜 해야 할까요? 단순히 예뻐 보이기 위해서만은 아닙니다. 고양이의 건강과 위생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하죠. 특히 장모종 고양이들은 털이 뭉치거나 피부병에 걸리기 쉬운데요. 주기적인 미용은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고양이 미용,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빗질입니다. 매일 꼼꼼하게 빗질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털 엉킴을 방지하고 윤기 있는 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 빗은 다양한 종류가 있으니 고양이 털의 종류와 상태에 맞는 빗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털이 많이 빠지는 시기에는 빗질 횟수를 늘려주는 것이 좋겠죠. 두 번째는 털 자르기입니다. 털 자르기는 집에서 직접 할 수도 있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집에서 할 경우 고양이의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기 위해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합니다. 고양이용 가위나 클리퍼를 사용하고 안전을 위해 털을 자르는 부위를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발톱 주변 털을 자를 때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자신이 없다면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목욕입니다. 고양이는 스스로 그루밍을 하기 때문에 자주 목욕할 필요는 없지만 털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거나 냄새가 심할 경우 목욕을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고양이용 샴푸를 사용하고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겨주세요. 목욕 후에는 털을 완전히 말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젖은 털은 피부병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죠. 고양이 미용 시 주의사항도 잊지 마세요. 고양이는 예민한 동물이기 때문에 미용 과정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부드럽게 다루고 칭찬과 간식을 통해 긍정적인 경험을 만들어주세요. 또한 미용 전에 고양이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피부병이나 상처가 있는 경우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양이 미용은 단순히 외모를 꾸미는 것이 아니라 고양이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참고하여 사랑스러운 고양이와 더욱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